우리 아들 진급 발표가 오늘이라고 했나? 이번에야말로 진급한 거 맞지?
아, 그게 이번에도 떨어졌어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어째 매번 결과가 좋지 않네요.
또? 남들 다 진급하는데 왜 내 아들만 매번 떨어져? 그러니까 내가 지난번에 부적이라도 써서 들고 다니라고 했던 거야.
미신은 그냥 미신일 뿐이죠. 저나 그이나 부적 같은 거 좋아하지도 않고 왠지 좀 찝찝해서 싫어요.
그러면 차라리 이사라도 가라. 내가 용한 무당한테 들었는데 너희 지금 사는 아파트가 기운이 영 안 좋다고 하더라.
이사 가는 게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저는 지금 사는 집 마음에 들어요. 마트도 가까워서 걸어서 갈 수 있고 나중에 아이 낳으면 학교도 가깝잖아요.
그런 걸 다 떠나서 너희 두 사람이랑 그 집터가 안 맞는다니까. 그래서 진급도 못하고 일이 잘 안 풀리는 거야.
저는 그런 거 정말 안 믿어서요. 다음번에 더 노력하면 그땐 좋은 결과 있겠죠.
아무래도 찝찝하고 불안하잖니. 만약 진짜로 그 문제 때문에 일이 안 풀리는 거면 어쩌려고?
그것도 저희 팔자라고 생각해야죠. 저도 열심히 제 일하고 있고 그이도 열심히 자기 일하고 있으니까 언젠간 좋은 결과가 올 거예요. 그리고 이 집 살 때 저희 친정에서 돈도 많이 빌렸고 여기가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근처에 개발되기 시작하면 크게 오를 수 있단 말이에요.
집값 오르는 것도 좋긴 한데 무당이 절대 너희들은 그 집에서 살지 말라고 했단 말이다. 안 그래도 요즘 내 꿈에 자꾸 너희들이 나와서 안 좋은 일을 당해. 그것 때문에 자꾸 잠에서 깨고 깊게 잘 수가 없어.
그건 어머님께서 그 무당이 하는 이야기 때문에 마음이 불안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냥 마음 편하게 먹고 좋은 일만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 세상에 걱정도 팔자라는 말이 있다잖아요?
일단 알겠다. 그래도 나중에 부적이라도 좀 가지고 다녀. 너희 둘 다 몸 조심하고, 알았지?
네, 알겠어요. 어머님도 너무 걱정 많이 하시지 말고 마음 편하게 지내세요. 저희 시어머니는 어떻게 보면 좋은 분이신데 귀가 너무 얇은 게 문제입니다. 친구분 따라서 점을 보러 다니더니 거기서 무슨 말을 듣고 오신 뒤로 저희 보고 이사가라며 아주 난리셨어요. 지금 사는 집이 저희랑 기운이 안 맞는다나 뭐라나. 대출 잔뜩 끼고 힘들게 사서 들어온 집인데 이사가라고 하시니 황당했죠. 그나마 부적이라도 좀 쓰라고 하도 성화를 하셔서 어쩔 수 없이 남편이랑 제 지갑에 넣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내 지갑 안에 부적이 들어있네? 당신이 넣어놨어?
어머님이 내 지갑이랑 당신 지갑에 꼭 넣고 다니라고 하셔서 우리 이런 거 안 좋아한다고 아무리 필요 없다고 했는데도 말이 안 통하셔.
도대체 요즘 우리 엄마 왜 그러시냐? 나도 얼마 전에 뭐라고 한마디 했는데 도저히 내 말은 안 듣고 무당 말만 들으시네.
그러게 말이야. 우리가 이 집에 이사 온 뒤로 너무 불안하신가 봐. 집터가 우리랑 안 맞는다고 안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날 거래.
그런 헛소리나 하는 무당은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야? 거기 연락처라도 알아내봐. 내가 우리 엄마한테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전화라도 해보게.
그건 나도 잘 모르겠고, 나중에 어머님이 좀 더 심각해지면 그때 나도 한번 따라가 보려고.
모르긴 몰라도 무당집에 한 번 갈 때마다 복채니머니 돈도 많이 달라 할 텐데 부적 같은 것도 최소 몇십만 원씩 할걸?
어머님 친구분 소개로 용한 곳이라 하잖아. 아마 지금은 나랑 당신이 아무리 뭐라 해도 안 들으실 거야.
하긴 얼마 전에 내가 바보같이 그런 거에 속지 말라고 해서 엄마도 기분이 좀 안 좋아 보이더라고.
그래, 당분간은 그냥 좀 지켜보자. 나중에 그 무당이란 사람이 도를 넘는 짓을 하면 그때는 쫓아가서 뒤집어 놓던 경찰에 신고를 하던 해야지.
그래, 아까 엄마가 당신한테 할 말 있다고 연락 좀 하라더라. 전화 통화가 안 된다고 하시던데.
아, 일하는 중이라 전화 안 받았는데. 알겠어. 내가 지금 하는 일만 끝내고 어머님한테 연락해 볼게. 어머님 저 찾으셨다고요? 일하느라 바빠서 전화 못 받았어요.
그래, 내가 어제 무당한테 찾아가서 너희들이 아무래도 이사 가긴 힘드니까 다른 방법이 없냐고 물어봤지.
그래서요? 그 무당이 이번에는 또 뭐라고 하는데요?
다른 집으로 이사 가는 것이 최선의 방법인데 정 힘들면 굿을 하면 된다고 하더라.
굿이요? 굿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닐 텐데 저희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긴 뭐가 괜찮아? 너희들은 애군이 잔뜩 끼어 있는 그런 집에서 찝찝하게 계속 살 생각이야?
어머님, 부적까지는 저희도 이해하고 잘 갖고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굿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내 아들이 몇 년째 진급도 못하고 저러고 있는데 너는 진짜 위기감도 없니? 지금은 고작 진급이지만 나중엔 더 큰 화를 입을 수도 있어.
동네 창피하게 어떻게 굿을 해요? 돈도 엄청 많이 들 텐데 저흰 그럴 돈 없어요.
원래는 삼천만 원 달라고 하는데 내가 잘 이야기해서 이천에 해주기로 했다. 너희 집에 붙은 애군이 워낙 지독해서 굿 한 번으로는 어림없대.
이천이요? 저희 둘이서 일 년 내내 모아야 이천 모으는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 돈이 중요하니? 그렇게 돈이 아까워서 못하겠으면 내 돈으로 할 테니까 그리 알아라.
아니요, 어머님이 돈이 어디 있어서 이천이나 쓰시려 하세요? 정말 필요 없으니까 굿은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시어머니는 아무리 말해도 들을 생각 없고 진짜 자기 맘대로 무당한테 이천만 원을 줘버렸어요. 그 일 때문에 남편도 머리끝까지 화가 났고 무당집을 찾아가서 어머님 돈 이천만 원을 돌려달라 했지만 이미 끝난 상황이라 어쩔 수 없다더라고요. 얼마 후에 저희 집에서 진짜 무당이 찾아와서 굿을 하고 갔고 티비에서 봤던 굿판에 비하면 너무 형편없고 누가 봐도 사기나 마찬가지였어요. 저희 말을 듣지 않고 맘대로 일을 진행하는 어머님 때문에 미치고 팔짝 뛸 지경이었죠.
어때? 저번에 굿한 거 효과가 좀 있는 거 같니? 예전보다 일이 잘 풀리고 자고 일어나면 몸이 개운하고 그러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혀 모르겠어요. 괜히 그 무당한테 속아서 큰돈 쓰신 것 같은데.
당장은 몰라도 조금 지나보면 알게 될 거다. 너희 앞길을 꽉 막고 있던 액운을 치웠으니까 앞으로 하는 일마다 잘 풀릴 거야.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말이다. 너희들 모아놓은 돈 좀 있니?
돈이요? 갑자기 돈이 왜 필요하세요?
아니, 너희 굿하는 것 때문에 내가 어디서 돈을 좀 빌렸는데.
그거 빌린 돈이었어요? 어디서 빌리셨는데요?
아는 사람한테 천만 원 빌리고 카드 대출로 천만 원 더 빌렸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돈 갚으라고 난리다.
어머님이 그걸 어떻게 갚으려고 빌리셨어요? 카드 대출이면 이자도 많이 나갈 텐데.
그러게나 말이다. 나는 빌려준다고 하니까 그냥 받아서 쓴 거지. 아무튼 너희 모아둔 돈 좀 있니? 한 번에 이천만 원 다 갚아주진 못하더라도 아는 사람한테 빌린 천만 원은 빨리 갚아야 하는데.
저희 돈 없어요. 그러게 왜 쓸데없이 굿판을 벌려서 빚까지 지고 그러세요?
내가 나 좋자고 그랬어? 전부 너희 잘 되라고 한 거 아니냐? 너도 책임이 있으니까 최소한 절반이라도 부담해야지.
아까부터 진짜 왜 그러세요? 저희는 굿하겠다고 말씀드린 적도 없고 어머님 돈으로 하겠다고 했을 때도 끝까지 하지 말라고 말렸어요.
그럼 이대로 모른 척 하겠다는 거야? 네 시아버지가 알면 나 집에서 쫓겨나.
어머니, 그건 진짜 안타까운 일인데 저희는 해달라고 말씀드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빌린 돈은 직접 해결하세요.
너도 좋다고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딴소리냐?
좋다고 한 적 없습니다. 일 더 커지기 전에 아버님한테 빨리 말씀하시고 해결하세요.
나 진짜 집에서 쫓겨난다니까? 천만 원이 힘들면 오백이라도 어떻게 안 되겠니?
죄송해요. 저는 더 이상 할 말 없을 것 같네요. 결국 어머님이 대형 사고를 치셨고 혼자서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라 아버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남편 말에 따르면 시아버님이 정말 화가 많이 나셨고 진짜 어머님은 집에서 쫓겨날 뻔했다고 해요. 어머님이 만든 빚 이천만 원은 아버님이 다 갚아주셨는데 그 대신 앞으로 평생 카드 사용 금지와 무당집 근처에도 얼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기죽어 있는 시모의 모습을 보니 약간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제발 다시는 이상한 말에 속아서 사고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